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유튜브 나가고 처음 찾아온 손님이 있다고 하던데 상담 받는 거.
네, 유튜브가 딱 나가고 10분 만에 전화가 왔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딱 받았는데 그 보살님이 엄마야 스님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 보고 바로 전화드렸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는 약간 <clears throat> 당황을 했거든요.
네.
당황을 하면서 받았죠. 그래 이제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인사를 하고, 그래갖고 스님 지금 찾아뵐 건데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내가 아 지금은 밖에 있으니까 오후에 아니면 내일 만납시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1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보살님이 이제 산에 등산을 하고 1시에 왔어요.
네.
그래 와가지고 앉아서 이제 잠깐 이제 또 상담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 보살님이 이제 또 이 쉽게 말하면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이 되노니까 그래서 이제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또 행사를 한번 치렀죠. 그 행사는 이제 천도제를 했는데 그날 또 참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잘 했어요.
음,
그래서 내가 그 보살님을 유튜브 1호라고 이제 칭을 하거든요. 우리 이제 국가사에 오시는 보살님들은 다 알아요.
<laughs> 음,
우리 1호, 2호 이래갖고 정해놓고 있는데, 그래 그 보살님이 유튜브 1호예요.
아, 음,
그래서 그 천도제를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이제 내가 전화를 받고 이제 또 상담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정말 그 보살님 말 맞다나 그 보살님이 스님요 1호가 테이프를 잘 끊어놔는 너무 좋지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게 있다 이가 또 그죠 솔직히.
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막 계속 바쁘게 돌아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보살님이 천도제를 하고 보름 만에 자다가 선몽을 받았다는 거예요.
어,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가 제법 오래됐는데 아버지가 탁 오셔가지고 아이고 딸아 딸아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이렇게 옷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 좋은 옷을 해주고 음식도 너무 고급스러운 너무 좋은 음식을 줘가지고 내가 너무 잘 먹고 간다 그러면서, 그래 내가 비행기를 타고 왔나, 비행기 타고 왔다 너무 좋다 하면서 너무 고맙다고 막 딸을 보고 막 너무 감사해 하더랍니다. 그러는데 이제 그 옆에 벤치에 남자분들이 많이 앉아갖고 있으면서 너무너무 부러운 소리로 쳐다보더래요.
음, 음,
그래서 자기도 이제 본인도 너무 좋아갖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너무 좋다 하면서 막 이제 그렇게 아버지하고 이제 막 감회 깊은 이야기를 했대요.
네.
그래 아버지가 그래 내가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이 얼마나 좋노, 이렇게 고급스러운 이렇게 좋은 음식을 차려줘 가지고, 응? 내가 이때까지 이렇게 좋은 음식은 처음 먹어본다. 그러면서 막 너무 좋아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 이 보살님이 그날 이제 또 이제 눈을 딱 떠보니까 5시 반 됐더랍니다. 그때서부터 너무 좋아갖고 잠도 안 오고 너무 좋아갖고 눈물도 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스님한테 전화를 하고 싶은데 너무 새벽이라서 전화를 못하고, 그래 그날 또 이제 일이 있어가지고 전에 있던 절에서 이제 행사를 하고 그래 마치고 오는데 한 5시 가량 됐었어요.
네.
그랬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스님 나 이때까지 기다린다고 나 혼났습니다. 시급했어요. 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와 이러니까 선몽을 받았는데 우리 아버지가 오셨다 아닙니까? 처음으로 꿈에서 아버지를 만났는데 너무 좋습니다. 눈물 납니다 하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래 어쩔 줄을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 이제 스님한테 이야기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스님이 바쁘니까 아무 때나 전화는 못하고 그래갖고 기다리느라고 너무 혼이 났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아이고 보살 고맙다. 아이고 자기 너 잘 됐네. 아이고 잘했다. 그래 아버지가 좋아하시지? 이러니까 네. 그러면서 음식을 갖다가 스님이 저는 이제 그 제사 이 천도제 음식은 내가 내 손으로 하거든. 절대 보살님들한테 안 맡깁니다.
아.
그래 이제 보살님들이 씻어놓고 이렇게 딱 해놔 놓으면 새벽에 딱 일어나 가지고 새벽 4시부터 시작해 갖고 나물 볶고 탕국 끓이고 내 손으로 다 해야 돼.
음.
그래가지고 다 하니까 그래 아버지가 이 좋은 음식을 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너무너무 잘 먹고 간다고 그러면서 막 얼굴도 너무 좋았다. 그래서 스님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스님요 너무 좋습니다. 마르고 닳도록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들 얼마나 기분이 좋노, 그죠?
네.
그래서 내가 아이고 그래 보살 좋은 선몽 받아서 좋네. 그래 니 요새 장사 잘 되지? 이러니까 바쁘다는 거예요. 그래 장사가 바쁘면 돈 번다는 말이잖아. 그죠?
네, 그쵸.
그래서 내가 아이고 그래 바로 그거야. 그게 얼마나 좋노. 그래서 내가 아이고 보살 그래 열심히 기도해래. 그래 보살 네가 딴 데 가서는 아직까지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스님한테 이렇게 해보니까 어떻대? 그러니까 스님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무슨 큰일이 있으면 이 보살님들이 다 같이 올라가서 도와주고 이러거든.
아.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좋노, 그죠?
네.
그래갖고 그 보살님이 스님 또 언제 또 일이 있습니까? 나 또 따라갈 깁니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고맙다 그래. 바쁜 사람이 그것도 어디 따라갈래? 이러면 아니요 나도 가야 돼요. 이러고 빠지면 안 됩니다 하면서 그렇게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너무 좋은 일이잖아, 그죠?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선몽이지만은 아버지를 만났다는 게 그것도 너무 좋고, 어디 가서 아버지를 만나겠노? 안 그랬는겨?
그쵸.
한번 떠나면은 우리가 만날 수 없는데. 그래서 내가 아이고 보살 그래 너무 좋다 그지? 그래도 아버지를 만나서 얼마나 좋노? 그러니까 얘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 이제 우리 엄마한테 가가지고도 이야기를 하고 동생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래 이제 며칠 뒤에 아버지 기일인데 내가 꼭 그날은 좋은 이제 음식을 해갖고 또 아버지한테 대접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 그래 해라.
네.
그래 하면 아버지가 얼마나 좋아하시고 아버지가 복을 얼마나 주시겠노. 그래 한번 해봐라 이랬더만은 그래 하고 나서 이제 제사 기일을 하고 이제 또 올라온 거예요. 그래갖고 아이고 좋다고 좋다고 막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그래 그것만 해도 난 너무너무 감사하다. 왜냐하면 영가님들이 그만큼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좋은 데 간다고 비행기 타고 또 가신다 하니 얼마나 좋겠노. 비행기 타고 가시는 분은 그저 평범한 그런 분은 아니잖아.
네.
그죠?
그쵸. 예.
그래서 내가 아 그래 맞다. 비행기를 타고 다니시는 분 같으면 어느 한 곳에서 득도를 하고 안 계시겠나 이랬더만 그 보살님이 스님요 득도가 뭡니까?
<laughs>
<laughs> 그런다. 나도 모르고 니도 모르지. 득도라는 것이 있다 그래. 영가들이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그러한 도를 닦는 아마 그런 범일 거다 이제 이라고 웃고 이랬거든요. 그게 얼마나 좋노 그죠? 그래서 내가 그래요. 그래 그 이제 보살님 말 맞다나. 1호가 테이프를 잘 끊어놔 놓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고 또 열심히 열심히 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오면은 1호, 2호, 3호가 이제 만나게 돼요. 또 만나면 이제 자기들끼리 1호, 2호 뭐 보살님 어쩌고 잘 지내요.
네. 음.
참 좋잖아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내가 그래요. 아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우리 보살님이 맨날 그 스님 피곤한데 남을 우리가 할게요 이래 해도 내가 못하게. 이 음식은 내가 정성껏 해가지고 또 상차림도 내가 해야 되거든. 그래 해갖고 올려야만이 그게 좋은 거야. 일단은 모든 정성이 들어가는 차림새를 함으로 해서 벌써 50%의 그 공덕이 쌓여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다 이러고 이제 꼭 내가 해갖고 올리거든. 그렇게 그게 그렇게 좋은가 봐.
음.
그래서 영가님들이 막 너무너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보살님 고맙다. 그랬더니 아니요 스님 제가 더 고마워요 그래요. 그래 우리가 서로 고마워하자.
음.
<laughs> 고마워하자 이러고 이제 그러고 웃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래 맞다. 어쨌거나 유튜브 덕분으로 이런 인연도 오고 저런 인연도 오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 보살님이 그런다. 아, 스님, 우리 구가사가 날로 발전이 돼야 되는데 우리 스님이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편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 보살님들이 다 도와주니까 이제 뭐 조금 조금씩 안 나아지나. 내가 처음에 올 때는 진짜 힘이 없었잖아, 모든 것이.
네.
근데 지금은 힘이 나잖아. 스님이 목소리부터 힘나제 하면서 그러고 웃고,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랑 인연이 된 첫 번째 이제 유튜브 우리 이제 신도 보살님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